왜, 왜, 왜?
아! 그 남자 때문에 가슴이 너무 아팠어. 이렇게 아,
그 남자 때문에 많이 울었어. <laughs>
보는 모든 한국인들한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맞아.
언니. <laughs> 또 드라마 보고 있어? 어, 이거 뭐야? 어, 반했어. 오! 어! 읽었어! 읽었어!
나 딱 기억나, 그 생각.
읽었어! 아, 읽었어. 어? 그 당시에 우리 마을에서 인터넷이 없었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사인을 받아서 마을에 인터넷이 오게 만든 거야. 근데 이제 사기가 넘으면 엄청난 돈이 오지.
맞아.
파투라가 그 영수증이. 그래서 우리는 나는 이제 드라마 보면 어쩌다 보니까 많이 나오잖아. 근데 이제 부모님들 나는 드라마 봐서 그렇게 되는지 모르시니까 어, 이 돈이 왜 안 나오지? 이렇게 엄마 아빠가 맨날 이래, 매달만 이렇게 말했는데 난 조용히. <laughs> 그래서 영, 이제 드라마를 이제 완전 숨겨서 보고 있었는데 어떤 날 이 얘한테 들킨 거야. <laughs> 그래서 그래서 원래는 누가 들으면 바로 끄는데 이번에 못 끄었어.
나 그 단어가 몰랐었어.
그래서 이래미가 와가지고 언니 <laughs> 또 드라마 보고 있어? 내가 언, 엄마한테 가서 말할 거야. 영수증 이렇게 많이 나온 거 언니 때문이지? 근데 나 어째서 조용히인데 그때 당시 이제 화면이 중지돼 있잖아. 근데 딱 그 순간에 미나미 시내에서 이런 게 있는 거야. 그래서 이래미가 어 이거 뭐야? <laughs> 어 이거 뭐야? 어 나도 한번 볼까?
드라마 보다가 한국을 좋아하게 된 거지. 뭐지?
어, 맞아.
그렇게 드라마 보면서 한국 문화도 알고 싶었고, 한국 사람 대한 것도 알고 싶었고, 한국어도 배우고 싶었고, 더 좋아하게 된 거지.
요
이스탄불에 어떤 그 엑스포 같은 게 있다고 했는데 갑자기 엄마가 가자는 거야.
그래 가자.
갑자기 갑자기 놀랬었는데 가게 됐어.
이러는
진짜 그때.
맞아. 완전 불국사 있잖아, 불국사.
어.
그거 에민 터키 이스탄불 중요한 에미노니에서 이거를 지었습니다, 한국인들이.
맞아, 완벽했어, 완전.
근데 완전
나 진짜 눈물 났었단 말이야. 거기 뭐지? 한국 전쟁 때가 보여주는 거야, 영상.
완전 불국사가
그러니까 너무 눈물 났었어, 나는. 엄마도 눈물 날 뻔했었어. 아,
안에 완전 한국 이제 전쟁부터 시작해서 막 이렇게 이거 손도끼 그거 끼인 거 있잖아.
맞아.
그거까지 가져왔었어. 전성대?
아, 정말요?
어, 그것도 있었어. 그것까지 지웠어, 거기.
맞아.
그래서 뭐, 뭐 한복 막 이렇게 했었고, 그래서 막 자기 이름을 한국말 쓸 수 있는 어떤 막 그거 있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노트로 이제 한국에 보내고 싶은 노트 있으면 적는 거 있었어가지고, 그때 이제 우리 한국 너무 사랑합니다.
맞아.
뭐 이렇게 쓰고, 뭐 이렇게 붙였었어.
이것도 있어요. 이거 뭐냐면은 <laughs> 성산 고무줄 같은데 이거 아니에요.
고무줄 아니에요, 그냥? 아니죠.
이거 뭐지? 우리 처음으로 거기 갔을 때 한복 그 뭐지 입을 수 있는 그런 거 있었거든? 스탠드 있었는데 거기 있던 어떤 아줌마가 뭐지?
한번.
머리 묶어달라고 했으니까 나도 그 묶을 수 있는 그 머리끈 없었으니까 이걸 해달라고 했으니까 이거 나한테 줬었거든?
머리끈이 없어서.
그냥 이걸 했는데 그냥 아직도 안 푸는 거지.
그 아줌마가 준 고무줄.
하고 있으니까. 맞아. 그리고 맞아.
그래서 육 년 동안 안 버렸어. 그래서 안녕하세요는 너무 잘했어가지고 보는 모든 한국인들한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터키 어서 오세요.
맞아. 이제 알아봤는데 그 인사했던 분이 일부 사람이었 <laughs> 안녕하세요라고 했어.
가끔 가끔은 근데 뭐지, 거기는 이제 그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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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행사 있을 때 터키에 그때 사만?
맞아. 한국인들만 있는 거 아니야.
사만 명인가 한국인들이 그 당시에 오셨다는 거야.
응. 응.
그때 터키랑 한국이 관계가 더 이제 좋아지고 있었어가지고 그때 많은 사람들이 관객으로 왔었는데 아저씨랑 하면 아줌마가 있었는데 우리 계속 안녕하세요 하니까
응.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터키에서 어서 오세요.
<laughs> 그래요. 한국말 잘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연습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 이름이 뭐예요?
엘베다, 엘베다, 예.
엘베다. 아.
아저씨가 사진 찍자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아저씨들이랑 사진 찍었는데 아저씨가 예쁜 아가씨들이랑 사진 찍어서 기분 좋네 이랬어.
아, 맞다, 맞다, 맞다. 나 그거 생각났어. 맞아. 아, 맞아.
<laughs> 이거 안 돼. 멀리서 이거 본 거야, 가게에서. 한국말로 적혀 있잖아.
그러니까 산 건데.
한국말 적혀 있어서 샀어요. 이건 한국 캐릭터 아니잖아요.
근데?
근데 왜 샀을까요?
왜일까요?
짜잔! 뒤에 한국어 적혀 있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는데요, 뒤에?
어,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질량 보증서.
보증서.
<laughs> 어디 있어? 이거 무슨 말이야? 어, 진짜? 우리가 이제 유튜브에서 한국이라고 치면 막 워킹 영어로 막 걸어간다 이런 거 치면 이제 한국 길거리에 걸어가서 그냥 길거리만 찍는 영상들이 있어요.
맞아. 그거만 봤었어, 진짜.
근데 우리는 가 이제 사람들이 막 영, 영화 다운받고 보잖아. 우린 유튜브에서 그거 다운받고 집에 가서 팝콘이랑 아, 길거리 이렇게 생겼구나 <laughs> 이러고 이렇게 보고 아, 이래미야 봐봐, 저기 어떤 사람들 봐봐 막 이러면서 되게 재밌어 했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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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맞아, 어. 그리고 뭐, 음.
그, 어, 명, 명동? 명동 명동 막 쓰고 명동 길거리 보여줘.
막, 이태원 보고 막, 아, 서울 보고 막, 어, 뭐 떡볶이 보고 막, 뭐지, 김밥 보고 막, 너무 신났었단 말이야.
어, 이태원 이태원 길거리 보여줘. 음식.
아, 그- 맞아.
어, 계속 이런 거 계속 꿈꾸면서 계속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
뭐지, 가끔 우- 뭐지, 우리는 이 이슬람인데 그 이슬람에 대한 안 좋은 막 댓글 네티즌들 이렇게 달아서 아이에스는 다들 알아야 되는 게 아이에스는 그냥 테러리스트예요.
맞아. 그런 댓글 난 많이 봤었단 말이야. 나
이슬람이랑 아무 관련 없고 그 사람들은 이슬람을 이용하면서 세계적으로 테러를 하고 사람을 죽이는 그런 나쁜 사람들이에요.
맞아. 이슬람 아무 상관없어 죽인다며. 맞아.
문제는 종교가 아니고 사람이에요.
맞아.
사람, 사람이 문제예요.
맞아, 맞아.
그 이제 여자 인권이 낮은 거는 그 나라 문화가 그렇게 자기들끼리 그렇게 알아서 해석하니까 그렇게 된 거고 이슬람에서 절대로 그런 거 없고 여자랑 여, 여자 여자 남자랑 똑같다고.
응, 그렇게 받는 거라서. 그렇게 해달라고 그렇게 써 있는 거 없어.
터키에서도 우리도 이슬람인데 다 똑같아요.
맞아.
누가 뭐 여자가 아, 넌 여자니까 이거 못 하겠다 이런 거 없고 여자가 다 해요.
그런 거 하나도 없어. 절대 없어.
터키에서 정리도 태- 여자가 정리된 것도 있어.
맞아. 맞아. 터키에서 뭐지? 이슬람 진짜 자유란 말이야.
어 그냥 뉴스는 원래 뉴스라는 게 그냥 보이는 거 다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뉴스 하나 보고 모든 이슬람을 판단하기보다는 아, 조금 더 그런 거에 대한 조금 더 알아보고 어, 있으면 그런 친구가 있으면 뭐 그 나라에서 아는 사람이 있으면 물어보고 이렇게 하는 거 더 좋고.
나쁘다고 생각하면 안 돼. 물어볼 수. 나는 한국어 열 살 때부터 좋아하게 됐는데 지금 스무 살이고 그렇게 살면서 나의 인생의 반은 한국이랑 같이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의 반은 한국이 되었고 나의 첫 번째 꿈 한국 되었고 그렇게 사랑하게 된 거죠. 한국 사람들, 터키 사람들 되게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많이 사랑하니까 한국 사람도 우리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경쟁하라. 기적을 믿으십니까?
인생의 반을 한국과 함께였습니다. 한국에서 진짜로 가고 싶어요. 이건 내 꿈이에요.